안녕하세요. 저는 팔탄면사무소 바로 옆에 있는 한올부동산입니다. 여기 지금 농협에 하나로마트 도보로 1분 거리에 있는 지금 신축빌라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일단 한번 쫙 보실게요. 여기는 지금 거실 모습이고요. 햇빛이 환하게 비추고 있죠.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주방이에요. 주방도 깔끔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욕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방, 작은 방이거든요. 요 뒤에 보시면 뒤에 야산이 있어요. 그래서 야산에서 나오는 새소리도 정겹고요. 그리고 여기는 주방 뒤에 있는 보일러 있고 이런 공간, 예, 넓어서 주부들이 상당히 좋아할 만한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방에는 제가 한번 이거 보여드릴게요. 요게 보면 지금 저기 아카시아 향이 굉장히 진해요. 그래서 요 뒤에 있는 야산에 항상 이렇게 보시면은 행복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팔탄면에 계시는 분이구나, 요 근처에서 집을 찾고 계시는 분은 한번 오셔갖고 직접 한번 보시면 더욱 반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전화번호나 이런 거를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그러면은 전화 한번 주시고 꼭 방문해 주세요.